어제 새벽까지 공부를 했는데도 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냥 문제 한 문제를 풀어도 잠깐이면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르겠습니다. 정말 부사관을 해야 되는지. 부사관 이야기만 꺼내도 질색하십니다. 부모님이. 삼촌이 있던 부대에서 개방 행사를 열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우연히 전차를 타봤었는데 잠시 동안이었지만 저는 그때 처음으로 군인과 전차의 동경심을 느꼈습니다.
야, 비켜!
이따 PX나 가자.
솔직하게 말하자면 제가 전공하던 과가 적성에 맞지도 않는 것 같고 대학을 졸업한다 하더라도 취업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그런 걱정인 상태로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한텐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여기서 생활하다 보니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딱 제 체질인 거.
그거 좋네. 솔직함. 야, 아들이 다짜고짜 평생 군생활하고 싶다는데 어떤 부분이 좋아하시겠어? 내가 생각하기엔 네가 조금 더 솔직하게 부모님께 다가가면 일단 네 말에 집중될 것 같다.
현수, 풋살 가자.
야, 받아.
안녕하십니까. 동료상담병 상병 정병철입니다. 먼저 동료상담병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료상담병이란 주변에 고민이 있는 전우들에게 같은 용사의 입장으로서 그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공감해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상담은 주로 한 달에 4-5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 내용은 비밀이겠지만 주로 선후임 간의 관계, 전역 후의 미래에 대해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체교육 같은 교육은 많이 받아왔지만 전문적인 상담관에 비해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동료 상담병이 되겠습니다.